문제 풀면 한 시간 가냐. 아, 진짜. 하, 자, 어쨌든 계속 볼게요. 하여튼 상황은 지금 이해됐지, 얘들아. 그래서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뭐냐면 A와 B점 이렇게 잡아주는 게 중요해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오에이하고 봐봐. 오에이하고 오비가 당연히 어떻겠니? 당연히 같겠지. 당연히 이해되시죠? 이해 안 될까요? 이해되겠지? 그럼 오에이 길이와 오비 길이 같다라는 거는 오에이 곱하기 오비가 뭐야? 십육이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러면 결국 우리 모두 알 수 있는 거야? 아, 오에이 길이가 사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지. 이렇게 잡아내는 거야. 그러면 오에이 길이는 뭔데? 오에이 길이는. 결론적으로 이 길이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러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십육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지. 오에이 길이라는 거는, 오에이 길이라는 거는 뭐 루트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래서 그냥 제곱을 딱딱 쳐버리면 이거 없어질 것이고. 맞죠? 그러면 오에이의 제곱이라는 결론적으로 뭐냐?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. 자, 에이제곱 플러스 에이제곱분의 십육 이렇게 될 수가 있겠네. 결론적으로 아, 오에이의 제곱이라는 거는 바로 뭐다? 이렇게 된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야. 여기까지 가능하시겠어요? 자, 그럼 이제 보세요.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는 에이비의 길이. 그럼 에이비의 길이라는 거는, 에이비의 길이라는 거는 자, 똑같아요. 자, 루트 쓰고 여기서 얘 빼는 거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치? 그러면 A 빼기 A분의 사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여기서 얘 빼는 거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근데 여기서 얘 빼는 거나 여기서 얘 빼는 거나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? 똑같잖아. 제곱해버리면. 그래, 안 그래? 우리는 뭐 이렇게 갈 것도 없이 뭐 하면 되는 거니? 앞에다가 이, 이 정도만 해도 상관없겠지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얘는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루트 이는 밖으로 나올 수가 있잖아. 얘는 루트 이로. 그쵸? 어, 루트 이 하고 나서 루트. 자, 앞에 거 제곱하면은 a 제곱. 뒤에 거 제곱하면은 플러스 a 제곱분의 얼마? 십육. 그래, 안 그래? 그 다음에 이거 줄여서 곱하는 거에서 마이너스 뭐가 나와? 팔 이렇게 나오겠다. 되겠어? 어. 그럼 이거 두 개가 얼마라고? 얼마라고? 얘가 십육이라고. 그치? 그럼 얘가 십육이니까 십육 빼기 팔 하니까 뭐가 되겠어? 루트 팔이 되겠지. 루트 팔은 얼마? 이 루트 이. 거기다가 얘 곱하니까 가면 뭐가 되겠어? 이렇게 풀면 되는 문제. 그러니까는 하여튼 쌤 생각도 그래. 니네 힘들어도 선생님이 자꾸 이런 문제들을 풀어줘야 약간 고난이도 개념들을 자꾸 뭐 할 수가 있어? 설명하고 니네도 자꾸 들어야 돼. 그래야 접근할 수 있고 풀 수 있는 거야. 알겠지? 어. 자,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